Yeah. like the attention, girl I know you, know you. But you're everything I want in life. Yeah. We're fighting danger like kung fu. kung fu. The love I feel is deep, deep inside. inside. The others don't matter. matter. Honestly I sit against the world with a perfect tea my dream and I just want it so much, can you muster? Can you see my throw? That day and night. Nobody else can love you better. I'm here just to treat you right. You're the reason I'm alive. You're the only pain I can endure. And when you're not here, you're my dream, but I just want Yeah, I just want.

I knew from start, you my bunny, I'm your clock From now to eternity I give you all my heart We are meant hmm. to <much> be It's clear to see my love is bigger than I thought I got everything I want When I hold you with my own Now this the matter My love and my pleasure The key to my treasure Whatever's the weather Stay up and out with you till I die How many times for you on my try? Want you to notice the one and I know this perfect soulmate I wanna show my best friend my happy ending.

왼손이에요? 왼손으로손은왼손시 어, 왼손은 왼손은 피터치 피터치장, 왼손은 어, 왼손은 왼손손 5SLJS1QK 포스트로 오늘 t c 감사합니다. 에 a q s q s 4 s l j s 1 q s s 1 q s 1 q s 1 s 1 q 고1다 s 1 q s 1 q s 1 q s 1 q s 1 q s 1 q s 1 q s 1 q s 1 q 하1 q 니다 q s 습니다1 q s 1 q s 1 q 감사합니다 q s 1 q s 라 q 보스트로 BS1 q k f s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laughs> 보이스 소리가 왜 저려 TRZ 아, 여기는 아, 델타 시아라 온 q 킬러 보스트로네

여자 c c 님 n 파이브, CLS, d s 1 n K, four, five, f o 고 r five, four, five, four, five, 리아 u r five, four, five, c o u r five, four, f i 어스 four, five, four, five, four, f 십니까 어, 어, 이거는 저희가 자금 조달요 시큐 시큐 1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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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수신대신 왼이 근심니까 여기는 DS1PKF. 조금만요. 조금만요. 왼이 아고산국자니다 여기는 d s 1 q k k i l 포스트로. 어디 가서 보여? d s 1 q k f 스트레스 하이브 오버.

どうも。

안들니까어저올거예요 <목소리> <목소리> <저> <strip> 아, 이쪽으로 예. 오고 있어요 어, 어, 오고 있어요 오래를 불러서 고생 많으습니다아습니다 h 5 XL 입니다 아예안 그래도 제이슨 워킹못 갔어요 아예 XL 이세예 XL 입니다예아예아예예

대부분 소품을 내려왔어요. 네. 내려왔더니 아주 좋네요. 여러 의원님들도 많고 도시내에는 의원님들도 많고요. 어, 칠레에 가서도 만나뵌 의원들도 계시고 아마 이두의렇는 여러 의원님들이 많이 계세요. 소타가 뭔가 싶어가지고 저본오원님들도계시고 감독 아이고 해오원님들도계시니까 뭐 시간 있으시면은 일 나오셔 가지고 뭐 인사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0로 어, 가이고 이 네. 제... 아, 그... 아, 많이 나야 될거5 아, 0나가는20있아아요다

에이 um... 코 아, 아, 그 같은 거는 아, 이제 갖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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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에 스토어 끝판둥이 다이는거앞애달라고그대구에게 신진 호웨이미이 민원도 그랬다고 하는데 그, 어, 어, 영명에서도방 아, 하고 어, 가가지고 만하면서 아, 계속 왔없던 내용이 있어요 이뭐 누가 해가지고 온게 아니죠 영도 홍보도 온게 없었는데 에이치 어플 쪽이랑 이등 쪽 했더니 그건 아니에요. 한 사람이라도 이렇게 널리 알기 위해서는 옅살막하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어, 시즈키로 파이버 V T Q D S 1 2 K F 오인님 오늘 귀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N A. 예, 대소한 2 K F 식수 피부 붙입니다. 예.

DS-1QKF 스트로스 파이버 소타 홍보 운영장입니다. 시신하신오이 계십니까? 천천히

빌드어 이 차가 대로 가네 s 10분 시간 내반. 0 0요조합기고 남양주에. 아 그냥만 있어. 이 가서 해가지고 거의 다갖어거든요우좀리얘네가거리가 이걸 갖고 왔더라고. 근데 그냥많은 해외 여행하면서 사 거래.

지금은 좀 소리가 들립니다. 지금은 로 y o 의 해태, 다 지금은 5 y 역입니다 5YOP입니다. 5YOP입니다. 니다 5YOP입니다. 5입니다 5YOP입니다. 5YOP입니다. 5니다 5YOP입니다. 5YOP입니다. 니다 5YOP입니다. 에들어옵니다5 y 니다 시스코로파이을 이양진에서 아파일티로는것이브어서1 지금 대전대구 장입니다 대구 점프장인데해제파홍보시설가 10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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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0년 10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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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0년 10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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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 방바지 되었습니다. 예, 그래요. 이분들어젯밤어 많은 분들의 어제가 지금 또또 교신을 하고 해줬네요. 예, 수고 많습니다. 지금 그 지금 지금도 최정산 쪽에 계신가 그나마로 되게 된지 다시 한번 입법 조시기 바랍니다. 예, 전남도 영동과 한남대는 지금 공화를 해가지고 영동, 국산은 대전과 개주가로 가있습니다. 식사기 때로 봐야 폭사떨어서 마이크 여기나 식사기로 바이바이 대구 정장에서 지금 먼저 섭외하고 있습니다. 정신이 좋이이정

イチェファイブを考えているのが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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イイブ